여러분들, 여행이 끝났습니다. 2025년 3월 9일부터 월요일 주일, 3월 9일이 주일일까요? 아무튼 3월 15일까지 총 일주일간 여행을 했고요. 오늘은 3월 15일 대략 한 7시 한 3, 40분 정도일 겁니다. 네, 이렇게 여행을 끝마쳤습니다, 여러분. 베트남 다낭에 갔고요. 베트남 다낭에서 후에 그리고 호이안을 갔다 왔습니다.
아, 엄마 천천히 가. 여기 지금이야 지난번
8시 20분에 버스가 예약되어 있고요. 그 버스 타고 이제 저희 천안 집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영상을 찍겠습니다.